오, 놀래라. 아, 많이 맞췄는데. <gasps> 천둥번개 친다, 천둥번개. 우와, 어떡해, 어떡해. 와, 씨. 번개 맞으면 나도 죽는 거 아니야? 이런 날씨까지 생겼다고? 상당히 위험한 밤이 되겠는데. 폭우가 쏟아지는 밤이다. 와, 이렇게 따뜻한 곳이었다니. 집에 들렸다가 가는 게 낫겠네. <gasps> 누가 폭죽 터뜨린다. Wow. Wow, look at that. 랜턴 켜. 랜턴 켜. 좋아요. 6개만 남겨놔. 오케이. 이 정도면 됐지? 빨리 가야 돼, 빨리 가야 돼. 불 켜놔가지고 위험해. 안 되겠다. 두 개 동시에 돌리기. 후. 엄청 빨랐다잉. 좋아요. 좀도둑 스웩. 나무 바꿔주고요. 좋습니다. 그리고 프랑켄슈타인 테이블. 푸슈테? 푸슈테? 일단 챙겨. 바람 열어서 넣고. 오케이.
아, 이런.
Not nice, man. Why'd you do that? I'm just trying to get some farm. Messed up. Come on, man. You don't gotta do that, man. That's kind of weird.
짜식아, 이건 러스트야. 다 때려 부순다. 아, 나도 눌렀는데. 아, 진짜. 처음 보는 녀석이구만. Oh my god. 아, 나 저 깔개 갖고 싶은데. 누구 왔다, 누구 왔다. 해골기지, let's go. 빨리 빨리.
Please, bro. I got nothing. I got nothing. Please pick me up. I just need this, bro.
쉿. 아, 이런 젠장 살려주다가. <laughs> 아, 진짜. 아, 버팔로윙한테 죽었네. 내가 좀 더 저들보다 전략적인 플레이를 선보이면 되잖아. 한 발 앞선 장소에 가 있어야 돼. 그것은 바로 알록달록한 거 봐라, 집. 어? 이놈의 정신 상태를 말해주는 거지. 똑똑한 녀석이잖아. 바로 가자, 바로 가자. 바로 가긴 어딜 바로 가. 지금 나만 파이프 shotgun이잖아. 뒤에서 lag이나 걸리고. What the fuck. 안 되겠다. 리볼버 다시 가야겠다. 애들 몰릴 거야. 얼른 준비해야 돼. 내가 죽었던 데지. 오케이, 오케이. Look at that portal gate. 이번 시즌은 처음 들어가지? Here we go. 오케이.
네네. 고철 몇 개나 주는 거야? 오케이. Wow. 가벼운 프랑켄 다리. 와, 이거 아주 farming 개꿀이네. 드럼통 의상. 이 드럼통 의상이 지금 다리가 보이지만 이렇게 앉으면 이 다리가 사라진단 말이지. 그럼 만약에 내 앞에 적이 지나간다. 그 2번을 눌러. 그 다음 3번 누르고 그냥 탕탕. 날 죽였던 그 AK가 살고 있는 곳으로 갑시다. 변신. 뜨든. 아까 그 집 raid 덜 끝난 것 같은데? 아, shotgun 선 delay 때문에 안 나간 거 되게 시겁했네 아주 그냥. Wow, look at that. Do you have a mic? I'm sorry, buddy.
Wow, you really got a lot out of that, huh?
Triumph! I'm a ghost.
Hey, stop, stop.
Oh, the KKK! Get away!
Hey, stop, stop, boy, stop, boy.
Get away! Get away!
파묘!
I'll join you. Thank you. Let me be on my way.
아, 아, 급조식칼 못 뽑았네. 아, farming 못하겠네. 그냥 대놓고 옆에. 어때? 여기서 재활용 한다? 그럼 죽는 거야. 앉아서 먹잇감이나 기다리자고. 유튜브 쇼츠나 잠깐 보고 있으면 되겠지. 언제 오나? 오, 왔어, 왔어, 왔어. 뭐 왔어, 뭐 왔어. 아, 그냥 지나간다. 아, 이런. 여기 상자가 없어서 그래. 발, 발, 발. 사람 왔다, 왔다, 왔다. 왜 재활용 안 해? 아, 이거 하려면 좀 delay 걸린단 말이야, 이렇게. 아, 이런. 아, 이렇게 놓쳤네. 근데 날 보고 그냥 지나치긴 했습니다. 이 정도면 거의 성공했다 볼 수 있지. 앉아서 조금 더 기다려보자. 왔다, 왔다. 지금. Hello there. 아, 뭘 지금이야. Hello there는 뭘 hello there. 아, 이놈의 선 delay 진짜. 아, 거의 다 잡은 건데. 갑자기 게임하기 싫어진다. 아, 상자에 발꿈치 걸려갖고 <laughs> 못 나갔네. 아, 내가 먼저 쏘는 건데 상자에 발꿈치 걸려가지고.
<laughs> 유황을 좀 줘. 어차피 내가 안 쓸 거니까. 왜냐면 이 친구가 나의 말을 잘 들었어. 첫날에. 내가 나오지 말라니까 안 나오고 나 공격도 안 하고. Hello. Hey, hurry up, hurry up. Hey, hey, trade here. 이거 주자. Have a nice day. Very good. 이제 마지막 사냥을 떠날 시간이다. Oh, hello, where are you going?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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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lease. Please pick up, please.
Be quiet, be quiet.
I have nothing on. I have a building plan and oh, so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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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sorry.
너무 많은데? 화염병도 하나 주자. 아, 기타 안 가져왔다. I will left the server. I have to go now. Please take my body. 아따, so many door. Open the front door. Close the door. Take my body, friend. Good luck, my friend. 가자. 내가 구경한다.